안녕하세요, 타카맨입니다.
네, 저도 있어요.
자, 저는 이미 노가다랑 현질을 좀 많이 해놨기 때문에 괜찮아요.
네, 저도요.
해피.
우선 좀 무료뼈 거기에 들어가야 돼요.
어.
시간 많으니까.
아, 삼 분 남았네요. 정보, 뭐, 뭐, 정보, 뭐, 뼈다귀는? 는 일 분에? 네, 영 점 팔삼 개를 가질 수 있다. 그런데 삼 분이면은, 삼 분이면은, 거기에 세 배니까 계산기로 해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보니까. 한 이 점 사, 이 점 사구 개 정도의 뼈다귀를 얻을 수 있다. 그렇게 많지가 않다.
그,
해피. 오, 지금 정글 정글 장소가 나왔습니다. 당장 대피하세요. 자, 이제 오세요. 자, 이제 오세요.
오세아니아.
그냥 오세요.
오고 있어요.
그렇게 오억 삼천만 년 후. 지금 오억 삼천만 년이 지난 게 아니네.
퀘스트. 퀘스트에서 여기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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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여기에서 가다 뭐 이렇게 돼가지고 뭐 이렇게 돼가지고 뭐 이렇게 돼가지고 뭐 이렇게 돼가지고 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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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지 아닌가?
어, 오랜.
자,
저 이상한데요? 그거 늦게 그거 와가지고 이게 휴식 시간이라고 써요.
아, 나갔다 들어오세요. 그러니까 왜, 왜, 그러니까 왜 빨리 안 들어왔어요?
빨리 들어갔는데.
에이에프케이 섬에서 빨리 나왔어야죠.
아니, 저 왔다고요, 빨리. 빨리요.
아, 좀 기다리세요. 오, 악마. 오, 언, 언, 언더테일 티렉스.
아,
아, 언더월드구나. 언더테일. 그냥 언더테일이라고 부를게요, 저는. 언더테일. 그냥 언더테일이라고.
나갔다 들어갈게요. 이게 버그가
또 에이에프케이 섬에 있진 않겠죠?
들어가진 않겠죠.
게임 타스맨이 이 내가 있는 체험에 입장했어요. 게임 타스맨이 왔어요.
안녕하세요. 타스맨이에요.
아니, 어쩌라고요.
아니, 미래로 가는 타임머신 사는데 왜 과거로 온 거예요?
아!
아, 똥치!
아! 아, 그딴 설정 그만해요. 아이씨!
음, 죽일 거.
도망쳐! 안 돼! 어, 죽방이 아닌데요? 아니, 그리고 애초에 그런 말을 왜 해요?
아니, 아니.
이거 빼, 이거 빼, 이거 빼, S, 오!
어, 공룡.
어, 그런데 타스맨이 원래 이렇게 키가 작았나요? 막 삼십육 미터 이랬던 것 같아.
아, 맞다. 체형이, 체형. 아, 그거, 어, 어제 그거 느끼 그거. 그래가지고, 체형은 못 조절하고 잤는데, 그래서 체형을 좀 나가, 이거, 이거 다 끝나고 나가서 좀 조절해야 되겠다, 최대로.
응. 오. 오!
얼굴 크기는 좀 근데 크네요.
어, 게임 타카맨. 씨. <laughs>
아, 왜.
와, 코브레스는 못하나요? 공룡되면?
그럴 수도.
Gatling gun 쓰고 싶은데. 어, 다 먹을래요.
근데 바지에 로블록스 로고.
아, 아, 로블록스계의 타카맨이라는 뜻이 있죠.
마, 맞아요.
아니, 아니, 아!
이게 다 저 박사 때문에 옆에 있는 아무, 아무, 아무 죄가 없는데 박사 그거 뒤로 해가지고 옆에 있는
어, 어쩐지 박사 토울레처럼 생겼더니 이 생각보다 조금 그렇게 착한 편은 아니네요.
공룡 조련사는 아무 죄, 죄 없어요.
아, 공룡조련사가는 일단 악역이 아니에요?
예, 박사.
어쩐지 토울레처럼 생겼더라.
근데 원래 박사 토레 탈, 너무 탈모가
수상하긴 한데 인성이 박사 같다고요. 박사 토울레 같더라.
생긴 게 좀 있잖아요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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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경, 와, 저기 경찰차가 있어. 파란.
비보 비보 비보.
뭐야, 무단한.
아, 뿌시! 어, 인간 나왔군. 인간 그 당장 그냥 나한테 와라. 또 밟히기 싫으면 그냥 나한테 덮쳐라. 오케이. 음, 음, 음. 현질템 있는데요, 그런데. 생각해보니까 현질템
여기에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나이스. <laughs> 야무지게 먹었고. 어디에 있을까? 게임 탔으면 아마도 골프카트에 있겠죠?
한 방, 그 원래 세 방에 해가지고 있는데 그거 두 방 해가지고. 아, 안 돼, 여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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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국에 돌아다니다가 잡히겠구만.
여유야.
응. To be continue. 어차피, 어차피 엠피파이브로 쏜다 해도 체력, 체력이 넉넉하진 않지만 그딴 걸로 죽진 않아.
얻었어요, 저 샷건 이거?
아, 샷건 그딴 걸로 죽지 않습니다, 저는. 샷건으로 쏜다 해도 그딴 걸로는 안 죽어요. 음파로 안 죽어요. 빨리 그냥 여기로 오세요. 잡아먹히기 <laughs> 싫으면, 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 나 발로 밟히기 싫으면은 그냥 제 입으로 오세요. 아! 야미! <laughs> 하하하하하.
안 돼! 바로, 바로 코 끝, 끝에 있었는데.
똑같이 막 아까 게임 탔으면의 시점이었어요. 아까 잡아먹히는 시점이 게임 탔으면이에요.
안 돼. 안 돼!
아, 왜 안 돼요?
공룡 폭력 멈춰.
아니 어쩌라고요? <laughs>
공룡이 나한테 폭력을 필요했어.
어쩔 티비! 어쩔 티비!
아, 아,
어, 아무것도 못하죠. 아무것도 못하죠. 저 대포 없죠. 두비두바 옆에 있는 스피커도 떼졌죠.
아니, 이거,
그럼 음파로 공격해요. 음파가 얼마나 센, 어, 게임 탔으면은, 여기.
나,
코어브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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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어.
아니, 왜 똑같은 거야, 차가?
아, 골프카트예요.
저,
저 지프로 진화할 예정이에요.
아니, 예전보다 가, 가속이 더 빠른 거.
보면은 총기라고 많이 만들어 내가 뭐 총으로 근데
오, 오, 경, 오, 샷건. 아, 게임하다가 화났어요. 잠깐만, 나, 나 경찰.
연료 많은데 느리기.
나이스! 와, 나 경찰차 탑승!
도둑이 경찰차에 그냥 도둑이 경찰차에 알아서 탔다.
<laughs>
애초에 도둑은 아니지만 컨셉 그냥 컨셉하면 진짜 웃- 와!
오, 오, 커지고 싶어요.
잠깐만요.
크기가. 오, 탔으면, 그런데 왜 우리가 공룡보다 작은 거예요? 타이탄이라서 더 클 줄 알았는데. 맞지 않아요? 타이탄이면 우리가 공룡보다 더 커야 되지 않아요? 난 할 수가 없지만 이거로라도
아!
할 수는 아니지만 이거로라도 저를 잡으려면은 네, 네, 총에 총에 맞는다는 네, 각오를 하고 계셔야 돼요. 저를 잡으려면 총에 맞는다는 각오하고 계세요.
게임.
아! 죽었다! 하지만 총을 쐈죠?
나
하지만 빨랐죠?
가야 돼.
아니 왜 그래요?
가야 돼. 가야 돼. 안녕. 아!
루비두바.
갈게.
오, 그럼 안녕.
아이, 그게 아니라 그 섬으로 간다.
네, 그런데 조금 길게 찍었어요. 그럼 안녕.
아, 아, 어, 아, 알았어요. 안녕.